어, 저는 영등포을 이정현 무소속 기호 팔 번 이정현 후보의 선거 사무실 앞에 왔습니다. 어, 따뜻한 날씨에 정말 여름철이 해당이 되는데요. 어, 골목쟁이 이정현 기호 팔 번 후보의 에, 선거 캠프가 어, 있습니다. 너무 못했습니다. 달라지겠습니다. 달려가겠습니다. 이정현 후보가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같이 이정현 후보에게 힘을 실어주고 용기를 주셔서 꼭 이곳에서 당선되셔서 영등포를 발전시킬 수 있는 진정한 국회의원 후보를 선택하였으면 합니다. 기호 팔 번 골목쟁이 이정현 후보를 어, 적극 지지하고 정말 열심히 하는 후보인 만큼 어, 모든 국민들이 사랑해 주셨으면 합니다. 음, 다른 선거 캠프하고는 다르게 아주 차분하고 조용합니다. 화려하지도 않고 정말 서민적인 국회의원 우리 이정현 후보를 어, 기호 팔 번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 코로나십구로 대한민국이 많이 시끄럽죠. 시끄러운 가운데서도 어, 정말 우리나라 국민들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우리 이정현 기호 팔 번 후보를 적극적으로 지지합니다. 어, 또한 부탁하고 싶은 것은 지금 뭐 단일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어, 이정현 후보님께서 어, 새누리당 대표도 역임하시고 어, 국회의원 삼선을 통해서 대한민국 보수정당의, 음, 보수정당의 어, 정말 보수우파의 재건을 위해서라도 이정현 후보에게 힘을 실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달라지겠습니다. 너무 못했습니다. 달려가겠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우리 모두 이정현 후보님에게 정말 용기와 힘을 실어주시는 음, 음, 지지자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정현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이정현의 후보를 많이 지지해 주십시오. 사랑해 주십시오. 아껴 주십시오. 그리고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